지금 시장에선 드리프트 코인이 미친 속도로 치솟고 있다. 이거 단순한 알트코인인가? 아니면 진짜 폭탄급 기회인가? 오늘 이 영상 하나면 드리프트의 모든 것을 파헤친다. 먼저 기본 개념부터 짚고 가보시죠. 드리프트 코인, 즉 드래프트 프로토콜은 솔라나 기반의 탈중앙화 거래소, 영구선물 거래 플랫폼입니다. staking, 레버리지 거래, 수익 구조 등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거래 생태계 플러스 금융 인프라를 노리는 프로젝트라는 거죠. 왜 갑자기 드리프트가 폭등하냐? 작년 십일월 한국 최대 거래소인 업비트의 드리프트가 상장되면서 가격이 단숨에 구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한국 시장, 특히 업비트 상장은 코인 가격의 펌핑 필승 공식 역할을 해왔죠. 최근 이십사 시간 거래량이 급증했고 가격도 연일 단기적 신고가 갱신 중이에요. 알트코인 대세 중 하나로 꼽히는 코인들 사이에서 재미를 보고 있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하락 추세선을 뚫고 반등에 성공했다는 분석이 나왔고 실제로 잠겨있는 물량, 대형 벤처 캐피털의 자금 유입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핵심이에요. 지금 디알아이티의 전체 공급량은 십억 드리프트, 현재 순환 공급량은 약 삼억 칠천만 드리프트 정도라고 나와 있죠. 즉 아직 풀리지 않은 코인이 상당히 많다는 겁니다. 프로젝트 투자자, 팀, 초기 배포분 등 lock up된 코인들이 특정 시점에 해제되면 대량 매도로 연결될 수밖에 없어요. 언락 폭탄이 터지는 순간 수급 불안, 매도 압력 증폭, 급락 가능성, 특히 가격이 이미 많이 올라 있을 땐 언락된 물량이 시장에 풀리면 상승 피로와 매도 물량이 겹쳐 폭락하면 폭락이 나올 겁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건 이러한 상황 속에서 실제로 최근 여덟 시간 기준으로 특정 고객 지갑들의 대량 물량이 규칙적으로 유입되고 있는 게 포착됐어요. 이건 그냥 수급이 아니라 타이머 맞춘 듯 세력의 매집 패턴입니다. 제가 지난 여덟 시간 데이터를 추적해봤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특정 지갑들로 대량 유입이 규칙적으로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이게 뭘 말해주냐? 누군가, 정확히 말하면 세력이 물량을 조용히 삭스리하고 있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정말 소름 돋는 건 지난 한 달 동안 개인 투자자들이 물량은 역대급으로 줄어들었는데 반대로 보유량 상위 백 개 지갑에서는 오히려 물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었다는 겁니다. 정리하면 우리 같은 개미들이 던지는 물량, 세력들이 아무 말 없이 티 안 나게 그냥 전부 받아먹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림이 완성됐습니다. 물량 세팅 끝, 타이밍 맞춰서 거래소 이동 시작, 매도 준비 돌입. 딱 이 시나리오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세력들 어떻게 할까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 같은 개인들 물량 싹 털어먹으면서 결국에는 본인들이 원하는 타이밍, 원하는 가격 딱 맞춰서 전부 팔아치고 튀어버릴 겁니다.
그 타이밍이 뭐냐? 여러분도 잘 아시는 바로 그 lockup 해지예요. 일정 딱 맞춰서 지금까지 모아온 막대한 물량을 고점에서 던져버리고 뒤늦게 FOMO 타고 달려든 개인 투자자들 또다시 영락없이 물려버리는 거죠. 자, 이 그림 너무 익숙하지 않습니까? 맨날 당하는 패턴 그대로잖아요. 그래서 이번만큼은 우리도 똑같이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세력이 털고 나올 때 그 좋은 가격에 같이 움직이자는 겁니다. 저도 이 코인 굉장히 오래전부터 꽤 모아왔습니다. 그래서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홀더로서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번 기회 진짜 흔치 않습니다. 여러분, 제가 괜히 이런 얘기 드리는 거 아닙니다. 저 이 블록체인 업계에서만 칠 년 굴렀습니다. 그리고 오랜 커뮤니티 활동으로 어렵게 얻어내 재단의 핵심 일정과 목표가도 제가 다 정리해서 이번에 여러분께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화면에 나가는 제 개인 번호 있죠? 거기로 그냥 문자 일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앞서 말씀드린 재단의 lockup 해지 일정, 목표가 다 정리해서 공유해 드릴 거예요. 거기에 더해서 제가 실제로 매수 매도 들어가는 내역까지 실시간으로 투명하게 공개해 드릴 겁니다. 이번만큼은 어, 나 또 물려버렸네, 이런 억울한 상황 진짜 피하자는 거예요. 여러분, 개인정보 요구? 돈 달라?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 거 나오면 백 퍼센트 사기니까 조심하세요. 저도 솔직히 쓸데없는 얘기 싫어합니다. 그래서 딱 깔끔하게 약속드린 일정이랑 목표가만 공유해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답장 늦을까봐 자동 문자 발신 시스템도 세팅해 놨습니다. 여러분이 해주실 건 딱 하나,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아, 그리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제가 영상 만들 때 진짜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혹시 궁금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제가 왜 이렇게 번호까지 공개했냐면 예전에 제가 영상에서 자료 공개하다가 제 정보 도용, 사칭해서 악용하는 사례가 실제로 있었거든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번호로만 공유해드리는 거니 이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가짜 정보 퍼뜨리고 쓸데없는 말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 채널 망하는 건 한순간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여러분이 잘 돼야 저도 백만, 이백만 유튜버가 되는 꿈을 꿀 수 있습니다. 저도 어디서 돈 받는 거 없고 광고도 아닙니다. 저 역시 경제적 자유 꿈꾸면서 똑같이 버티고 있는 투자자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진짜 우리 같이 살아남아서 졸업까지 한번 노려보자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재단은 lockup 해제 전까지 가격을 계속 끌어올릴 거예요. 하지만 lockup 풀리는 순간 세력이 시장에 물량 던져버리면 가격은 한 방에 쑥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타이밍 놓치고 같이 못 나오면 여러분 진짜 오래 물려 있어야 돼요. 실제로 과거 리플 재단도 대규모 lockup 해제 때문에 시세 조작 논란에 휩싸였고 아직까지도 씨이오인 브래드 갈링하우스 등 의혹을 완전히 벗은 것도 아니잖아요. 그만큼 이 lockup 해지 일정은 가격에 치명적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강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번에 무조건 이 일정에 맞춰서 대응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까지 코인판에서 진짜 고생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만큼은 꼭 같이 수익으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지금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는 더욱 좋은 정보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